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AFK 새로운 여정 크리스탈 스카라브 무한난이도 꿈의 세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은 고점이 좀 달라진 부분이 있고요. 인포그래피도 나와 있는데 인포그래피에 있는 덱으로 하면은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그거 말고 어느 정도 좀 안정성이 있으면서 고점을 확보할 수 있는 새로운 고점 덱이 나왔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랭킹부터 확인하고 가죠. 랭킹을 확인해 보면은 607 billion이 가장 높은 값이고 저도 594 billion으로 상당히 높은 값입니다. 그 아래는 570대가 좀 촘촘하게 있고 560대, 550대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난주에 있었던 고점으로 치면 560대 근처가 나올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607 billion, 594 billion, 전장 랭킹을 봐도 590이 넘는 수치는 매우 높은 수치고요. 그 다음에 한참 떨어진 후에 580대 하나 있고 나머지 570대 촘촘한 정도, 560대로 촘촘한 정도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590대에서 600까지 나온다는 건 새로운 고점 덱이 나왔다는 거죠. 일단 여러분들께 고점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석들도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593을 쳤던 요 값이 있고요. 끝에 세미라가 있는 걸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 여기 세미라 있는 거 586, 그 다음에 594, 변동성이 좀 크다고 말씀드렸죠. 534까지도 떨어지는 게 있는데 594가 나온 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594의 진영을 보여드리면 되겠죠. 지금 보시면은 바엘란을 사용하는 덱인데요. 제가 바엘란이 파라곤 2등급이고 그리고 선지자의 지금 두 번째 탁월까지 올려준 상태입니다. 정교가 한 번 강화가 된 거고 여기 금색이 되어 있는 건 탁월까지 강화가 된 거예요. 이건 황폐한 영역에서 쓰는 영웅이자 꿈의 세계에서 사용하는 영웅들을 탁월까지 올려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세미라는 파라곤 3등급이고요. 도살자로 역시 정교 다음 등급인 탁월까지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 두 명이 오른쪽 아래 딜러로서 배치되어 있고 그리고 바로 위에 루보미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루보미르 역시도 그레이브본에 들어가기 때문에 정교 다음 등급이 탁월까지 선지자로 맞춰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판도라 역시도 꿈의 세계 외에 황폐한 영역에도 들어가죠. 그래서 폭발인 상태에서 정교 다음 등급인 탁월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요 4명의 캐릭터가 올라가 있고 지금 쌍둥이 같은 경우에는 요술의 정교 한 등급 정도만 올려줬어요. 왜냐면은 독수리가 사용되는 경우도 있고 요술이 사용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냥 둘 다 사용해주기 위해 일단은 정교까지 맞춰줬고 나중에 황폐한 영역이 끝나기 전에 탁월로 거기서 황폐한 영역에 필요한 것들을 올려주면 되겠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사실상 큰 차이가 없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머지 4명은 전부 다 탁월 정도까지 올려줬고 쌍둥이는 저는 요술의 정교로 쳤을 때가 590 정도 나왔어요. 그리고 용음술을 사용한 덱이죠. 지난주에 있었던 메아리는 용음술이 아니었어요. 다시 한번 메아리와 캐릭터들을 보여드리면은 요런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요 구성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고점을 찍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해외에 나와 있는 자료들을 참고한다면은 요런 느낌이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선 602 billion 정도까지 나왔고 보시면은 바엘란 같은 경우에 25강에 파라곤 3등급 돼 있고, 루보미르 파라곤 4등급, 그 다음에 판도라 파라곤 3등급에 25강, 그 다음에 쌍둥이 파라곤 4, 그리고 세미라도 파라곤 4예요. 저는 세미라가 파라곤 4도 아니고 나머지 등급들도 한 등급 정도 낮잖아요. 그 정도에서 590대 중반 정도가 나왔다면 충분히 높은 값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배치로 하시는 거고, 여기서 잘 집중해서 보셔야 될 게 루보미르와 그리고 판도라의 위치예요. 루보미르가 가운데 라인에 들어와 있죠. 이거 외에 인포그래피도 있습니다. 인포그래피 한번 참고해 볼게요. 인포그래피 지금 야팔라에서 나와 있는 것들 6가지가 있는데 이 인포그래피에 있는 덱과 조금 달라요. 아래쪽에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들 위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있는 요 무소과금분들을 위한 덱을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그 다음 필요한 덱인 위에 4가지 덱들을 보여드릴게요. 무소과금분들을 위한 덱은 요렇게 4개가 구성이 되어 있죠. 요 4가지 중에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장 높은 건 한 530대, 그 다음에 낮은 거는 495 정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 참고하시면 되고, 일단 가장 고점 덱을 저희는 봐야 되니까 고점 덱에 해당하는 것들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구조가 됩니다. 가장 앞에 있는 덱부터 보면은 620billion까지 친 값이 있긴 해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은 특이한데, 아까 제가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는 루보미르가 가운데 라인에 있는데 여기는 루보미르하고 판도라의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엘란도 뒤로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독수리로도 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독수리로도 쳐봤는데 뭐 큰 차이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물론 RNG라고 적혀 있는 것처럼 그 불안정성이 좀 크기 때문에 여러 번을 치는 게 중요한데, 제가 쳤을 때 값들은 한 580대 정도에서 그쳤어요. 한 4-5번 정도를 쳤는데도 말이죠. 그런데 지금 아까 오른쪽에 있는 덱을 쳤을 때는 한 3번 중에 2번 정도는 제 입장에서 고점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덱이 조금 더 안정성이 높은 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걸로 고점을 어느 정도 내보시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걸로 남은 기회가 있으시다면은 테스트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왼쪽에 있는 거는 세미라가 없고 퀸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세미라는 딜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키워놓으셨을 가능성이 높고, 퀸은 서포터라서 그렇게까지 진화 정도가 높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거든요. 그래서 바엘란 외에도 지금 퀸의 딜량이 상당히 높은 편이긴 합니다. 그래프를 봐도 바엘란, 그 다음에 세미라가 딜이 꽤 높잖아요. 루보미르, 그 다음 판도라. 딜이 전부 다 높은 친구들이 여러분들 황폐한 영역까지 만약에 같이 준비하셨다고 하면은 탁월로 올려줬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 쌍둥이의 가치는 그렇게까지 높지 않아요. 물론 쌍둥이의 주문석으로 통해서 다른 아군들에게 뭔가 능력치를 줄 수 있지만 그건 제디투 주문석만으로도 충분하거든요. 그걸 정교로 올려주느냐 아니면 탁월로 올려주느냐, 이거는 그 속성 능력치에 올려주는 정도의 차이가 좀 있지, 나머지 아군들에게 주는 버프의 양은 그렇게 차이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요 배치로 사용을 하시는 거를 저는 권해드리고요. 제가 실제로 요 상태로 남은 횟수도 좀 더 쳐보도록 할게요. 배치되어 있는 기회가 지금 2번 정도 남았는데 총 18번 정도를 테스트를 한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2번을 더 쳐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아래 세미라가 있는 상태고 왼쪽 뒤에는 바엘란, 그 다음에 쌍둥이 이렇게 배치가 있죠. 590, 안정적으로 590 이상이 나오거든요.
제가 친 값의 가장 높은 값은 594 정도가 됐습니다. 한 번 더 쳤을 때도 역시 590. 자, 그러면은 쳤을 때 도전 기록을 보면 저점 자체도 기본적으로 좀 높은 편이고 590, 590, 593, 그죠? 좀 내렸을 때 아까 594까지도 나왔잖아요. 그리고 594까지도 나왔죠. 아예 안 나왔을 때가 520 이렇게 터진 거고 588 거의 590 근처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전체 랭킹을 보셨을 때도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서 570대, 580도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예 고점 자체가 높아지고 조금 더 안정성이 높으면서 저점 자체도 높은 건 이게 맞는 것 같고, 제가 냈던 총 값의 가장 높은 값은 594.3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진영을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왼쪽은 다른 덱들을 좀 테스트 해보실 분들이 있으시면은 인포그래피를 참고하시기 위해서 고점 덱들 위주로 정리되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꿈의 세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여러분들 오늘도 고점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고점이 거의 다 끝났다 싶었는데 또 탁월로 올라가니까 또 고점들이 또 달라지는 이런 꿈의 세계들이 있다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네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하고 봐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